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레알이다입니다. 레알이다이의 무겐 캐릭터 리뷰. 자, 이번에 리뷰할 캐릭터는요, 바로 이 캐릭터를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카모토의 AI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상대 노진구입니다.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도록 하시죠. 일단 선타는 사카모토가 가져갔고요. 저게 뭔 기술이냐? 나는 그 비기들을 보고 싶은데 말이죠. 이거 사실 기술 정리 안하고 AI를 먼저 보는 거기 때문에 기술 이름을 잘 몰라요. 그 전에 리뷰했던 슬렌더맨이랑 비슷한, 아니 같은 종류의 그런 그 스프라이트인 것 같은데 일단 한번 보도록 해봅시다. 비기는 왜 안 쓰는 걸까? 기력이 꽉 차야 되나? 그래야 되나? 자, 어쨌든 뭐 여러가지 간지나는 기술들로 노진구를 궁지에 몰아넣는 사카모토 마무리했습니다. 자, 다음 상대. 자, 다음 상대 노멀 모드 손오공입니다. 손오공을 상대로 어떻게 할지 살펴보도록 하시죠. 자, 시작했습니다. 자, 일단 선타 사카모토가 가져가고요. 여러가지 간지나는 기술들을 사용하면서 502를 궁지에 몰아넣습니다. 자, 502가 말이죠. 방금 sparking을 켰는데 sparking을 켜자마자 바로 초필살기 당해버려가지고 지금 버그가 걸렸네요. 버그 풀렸네요. 자, 502 뭐 해보지도 못하고 패배. 자, 두 번째 라운드 보도록 합시다. 시작합니다. 자, 이번에는 502가 선타 매긴 건가? 몰라, 모르겠다. 자, 사카모토 뭔가를 깔아두고 여기서 아, 나왔네요. 비기. Repetition side step. 자, 비기로 끝내버렸네. 비기는 말 그대로 비기 맞네. 말 그대로 그냥 비기로 다 끝내버리는 그런 거네요. 자, 다음 상대. 자, 다음 상대는 미소기입니다. 미소기를 상대로 어떻게 할지 살펴보도록 하시죠. 자, 시작합니다. 자, 둘 다 고딩에다가 심상치 않은 놈 같은데 멋있는 놈, 그런 애들의 대결이네요. 이거는 또 꽤나 흥미로운 대결이 될 것 같네. 야, 콤보 쓰는 거 봐. 자, 미소기 AP필드로 깔아둔 스킬을 자, 무시해버리고 돌진해보지만 여기서 자, 들어갑니다. 다시 한번 더 반복 옆뛰기 Repetition side step 끝났네요. 첫 번째 라운드 사카모토가 가져갔고요. 두 번째 라운드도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첫 번째 라운드의 그 결과를 보자면은 미소기가 이번에도 질 것 같은 기분이 들긴 하지만은 그래도 뭐 한번 보도록 합시다. 여러가지 간지나는 기술들이 많아가지고 야, 눈이 호강하는 것 같네요. 자, 올픽션으로 부활하는 미소기.
여기서 결국 비기는 사용하지 않고 끝내버렸네요. 자, 다음 상대로 넘어가도록 합시다. 자, 다음 상대는 나루토입니다. 간만에 보는군요, 나루토. 자, 시작합니다. 일단 뭐 깔아두고요. 일단 선타는 사카모토가 가져갔으니까 계속해서 압박 넣어주는 사카모토. 자, 압박, 성공했습니다. 자, 중간에 깔아둔 스킬 덕분에 콤보를 빠져나왔네요. 자, 사카모토 구석에 몰아가지고 원매 <laughs> 데미지 봐라. 자, 사카모토 끝냈습니다. 멋있긴 하다. 멋있어, 멋있어. 자, 나루토 계속해서 방어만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나선수리검 들어갔네요. 제대로. 나선수리검 제대로 들어가면서 자, 나루토도 데미지 받았습니다. 자, 사카모토 나선수리검을 받고 나서 나루토를 구석으로 몰아놓은 다음에 계속해서 때려줍니다. 자, 하지만 나루토 바꿔치기, 아니 바꿔치기인가? 바꿔치기로 어쨌든 위치를 변경한 다음에 잡기로 콤보 넣어줬습니다. 자, 나루토랑 좀 비등비등한 것 같네요. 자, 깔아두기 스킬. 자, 미수 섬광탄으로 빈틈을 노렸습니다. 자, 체력 둘 다 비슷비슷합니다. 이건 끝났네요. 끝났다. 우! 자, 다음 상대. 자, 다음 상대는 가츠입니다. 가츠를 상대로 어떻게 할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츠는 어떻게 될까요? 근데 저는 이 대결의 결과를 알 수 있어요. 이거는 사카모토가 이겨요. <laughs> 자, 가츠 구석에서 사카모토에게 계속해서 쳐맞았습니다. 자, 가츠도, 자, 불사신 조드를 소환해서, 와, 따따따따따따. 결국 당해버리고 마는 가츠. 자, 두 번째 라운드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라운드 아까 첫 번째 라운드대로라면은 이번에도 사카모토가 이기겠죠. 자, 시작합니다. 사카모토 따따따따따따따 때려주고 따따따따따따 다시 한번 더 때려준다. 슈퍼 캔슬 해주고 초필살기로. 야, 역시 간지난다. 다시 한번 더 불사신 조드를 소환해서 때려보려고 하는 가츠. 자, 백인백이 성공적으로 들어갑니다. 야, 데미지 보세요. 데미지가 반이나 달았습니다. 야, 가츠라면 어느 정도 버티다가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저 깔아둔 스킬만 어떻게든 잘 피하면은, 아, 근데 그 말하자마자 바로 져버렸네요. 자, 다음 상대. 자, 다음 상대는 헬벤터입니다. 헬벤터를 상대로 어떻게 할지 살펴보도록 하시죠. 헬벤터 Bloodlust 선타 먹였고요. 어퍼 슬래시 플러스 평타 구어크로스 블러드레인으로 체력 회복까지 해주는 헬벤터. 자, 사카모토도 반격에 들어갑니다. 자, 열파참으로 빈틈을 노려봤지만 사카모토가 공격 중이었기 때문에 못했어요. 자, 블러드리븐 준비되었습니다. 블러드리븐 과연 들어갑니다! 들어갔습니다. 사카모토.
제대로 들어갔습니다. 블러드 리븐이 간지나게. 자, 두 번째 라운드 시작합니다. 자, 이번에는 선타 사카모토가 들어갔고요. 자, 시작하자마자 체력이 반피 달아버린 헬벤터. 자, 과연 이 위기를 빠져나갈 수 있을 것인지. 아, 빠져나가지 못하네요, 설마. 자, 퀵 스탠딩으로 일단은 버텨준 다음에 어퍼 슬래시로 일단은 콤보 기회를 밀었습니다. 어? 뭐지? 야, 선체를 죽었어. 자, 사카모토가 두 번째 라운드를 가져가게 되면서, 자, 세 번째 라운드로 되게 됐습니다. 자, 헬벤터 방금 블러드 붐을 사용했는데 데미지가 안 들어갔어요. 자, 사카모토 1라운드에서 지더니, 조금 뭔가 조금 화났나 봅니다. 자, 새로운 기술이네요, 사카모토. 자, 레이징 퓨리로 일단 반격해주고, 자, 여기서 다이아드로 체력을 회복해줍니다. 여기서 블러드 링까지 깔아주고요. 아, 뭐였지? 버스트 퓨리까지 깔아주고요. 자, 어퍼 슬래시. 자, 열바참으로 다시 한 번 더 캔슬 시켜주고, 평타 플러스 다시 한 번 더 블러드 루인으로 체력 회복 못했습니다. 자, 블러드 루인 플러스 포춘 코인으로 체력을 회복을 못했으면은 이건 조금 불리할 수 있는데, 아, 이거 헬벤터, 아, 끝났네요. 자, 다시 한 번 더 Repetition Side Step 끝났습니다. 멋있게, 멋있게가 아니라 병맛스럽게. 자, 다음 상대 엘크입니다. 엘크를 상대로 어떻게 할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엘크도 이길 것 같은 기분이 들 것 같긴 한데, 저 비기만 제대로 들어간다면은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엘크 계속해서 돌진한 다음에 때려줍니다. 사카모토도 이에 지지 않고 엘크에게 대항해보지만 지금 사카모토가 조금 불리한 상황이에요. 엘크 때려주고, 엘크 때려, 반격해야죠. 아, 여기서 초필살기 들어갑니다. 아우, 눈부셔. 눈부시다, 눈부셔. 여기서 반격 제대로 들어가주는 사카모토. 자, 여기서 오, 엘크의 초필살기로 사카모토가 첫 패배. 아, 첫 패배란다. 두 번째 패배인가? 모르겠다. 자, 일단 두 번째 라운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엘크, 왔다, 그냥 막 미쳐 날뛰네요, 엘크. 자, 근데 지금 사카모토가, 아, 끝났네요. 비기 Repetition Side Step 끝났습니다. 아, 저 즉사기야, 즉사기. 세 번째 라운드 시작해보도록 합시다. 세 번째 라운드는 과연 이 누가 이길지 한번 보도록 하시죠. 엘크, 엘크, 엘크 방금 즉사기 사용하라 했던 건가? 모르겠다. 일단은 둘 다 즉사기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누가 먼저 맞추느냐의 승부인 것 같네요. 자, 사카모토 초필살기 안 맞았고요. 자, 초필살기 또 들어가면서, 자, 지금 체력 수준.
자, 초필살기로 화려하게 마무리하는 엘크. 자, 엘크에서 막히네요, 사카모토가. 특수 팔레트가 있나, 얘가? 자, 특수 팔레트가 있었긴 있었는데 뭔가 기술 같은 걸 해금하는 그런 팔레트라서 그래도 한번 6P로 엘크랑 대결을 해보았는데 그래도 졌더라고요. 자, 뭐 그러면은 여기까지라는 걸로 봐야겠죠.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의 내용이 그다지 마음에 드시지 않으신다면은 그냥 지나가셔도 되고요. 자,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